그러니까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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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내 공원인데, 예?
어, 어.
전화시면 다.
전화권 어찌 하나 적어줘.
네?
그래서 여기는 안 나오잖아. 안 나오시더라고. 그래서 내가 전화를. 아니, 죽었어, 살았어. 마늘가 죽었냐고. 마늘가 싫어하고 싫어하고 그래, 마늘가. 그래서 너, 내가 죽여.
그거 좋아해, 그거. 그거 좋아.
내가 튀겨서 너무 이뻐. 허리가 다쳐서, 손 다쳐서, 허리를 무슨 고생을 해야 된다.
이거, 이 차를 하나 버리거나.
고맙을 때. 아니, 그 자리에서 죽어버려야지.
차를 하나 버려야겠네.
왜 또 고생 안 하고 살았는데. 그 자리에서 죽어요, 이제.
콩같이 작게
이제 안 죽어. 고생하려고 안 죽는 거야. 그래서 왜냐면 몰라.
아니, 죽는 것도 내 맘대로 못하는 거 아니야.
아이고. 못, 죽는 것이 더 어려워. 죽는, 무시하름네, 무시하름네 하고 내가.
아, 싫어.
몇 살이야, 걔요?
왜 찢어?
한 살이요.
아, 진짜.
아니, 왜 찢어, 그걸.
어, 어, 한 살인데 이렇게 커?
어린데. 아, 쟤 뭐가 끝난 거예요, 쟤.
네, 일 년 삼 개월 됐어요.
말량아, 거라고.
세나개.
아유, 삼촌이.
너 예뻐는 줄 알고.
이거 바짝 붙이라니까 왜?
잘, 불쌍한 양반 좀 줄까?
아, 안 됐어.
아유, 고생보다 더 비싼 사람이 있을까?
음.
아, 그렇다면 나 혼자 내가 거기. 그냥 하면 그만 내가 엄청 못 여자가 말만 못해.
얼마큼.
털 빠져서
달러.
산속, 지리산 산속 가서 살던 강원도 산속 가서 살아, 자연이야말로 살으면 돼.
근데 그 속에 땅은 팔질 않는데 여자한테.
내가 사줄게.
아, 씨발.
아니, 어저께 그, 그, 정상도 아줌마가 이 양반.
사준대. 그게 지발. 못해줘도 남자가 아니지. 남자가 한 번 말하고 두 번 말해.
그 마음이
아유, 아이스박스 뜯어갖고 거기다가 싸가지고 넣어가지고.
아니, 다 이렇게, 어디서
나도 이거 차이가 죽는다, 이놈이 나와요.
뭐가, 이거 백초, 이렇게,
안 돼, 안 돼.
이게 되면은.
가만히 있는.
이놈아.
안 돼, 밤이야.
다 들라고.
이놈아.